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와 에스더 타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우리 동네 한 모퉁이에 있는 대동서적인데요. 제가 가끔 이곳을 이용하는 거는 뭐 베이커리도 있고요. 책도 좀 보고 때론 스터디 카페에서 강의를 좀 하기도 하는데요. 내일 있을 강의를 위해서 잠깐 들려봤어요. 아, 서점은 열 시 반 오픈이고요. 지금 시간은 아, 열 시 구 분 정도 됐고요. 여기 서점 한쪽 구석에 복사, 출력, 스캔이 가능한 무인 출력 시스템이 이렇게 한쪽에 놓여 있네요. 금액은 흑백, 흑백이랑 칼라가 가격이 다른데 에이포, 에이쓰리 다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 보면 지하 일 층에도 스터디 카페가 하나 있고요. 아, 일 층에는 뭐 인문, 문학, 그 서적, 서적들이 있고, 이 층에는 학습, 외국어, 아동 수업료가 있고, 삼 층이 제가 자주 사용하는 곳인데요. 독서실, 세미나실, 미팅룸, 카페, 레스토랑이 있답니다. 오, 오 층에 정원도 있고요. 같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올라갑니다.
네. 삼 층으로 바로 갈게요. 한 오십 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도 겸비하고 있는 곳입니다.
삼 층입니다.
여기 개인 스터디 독서실이 있고요. 여기 옆에 보시면 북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보통 뭐 네 명 아니면 여섯 명 따로 세미나실이, 아니, 식사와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유튜브 촬영, 방송, 화상회의, 화상 면접이 가능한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보통 한 네 시간에 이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. 조금 큰 곳은 네 시간에 오만 원 정도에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곳은 뭐 이렇게 오십 인실이라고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소개시켜 드렸었죠. 그리고, 어, 열 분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게 네 시간에 오만 원 정도면 충분히 쓰실 수 있고요. 사 인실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에 이만 원이라고 하네요. 여러분도 한번 주변에 살펴보시면 이렇게 세미나나 혹은 유튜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유튜브 방송들도 할 수 있는 이런 곳들이 짬짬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곳은 북카페입니다.